아이, 뭔 급식이에요, 형님. 급식이었으면 학교 갔지. 여기서 방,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방송하고 있겠습니까? <laughs> 아. 요릭이니까 도망가, 도망갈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도란의 방패.
어떻게 내 친구고자
지옥의 모데카이저. 오랜만에 보네, 이 스킨.
난 저들이 무엇에 자극을 받는지 알죠.
갑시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도 알죠.
이잖아. 난 내가
자, 이제 기타
소환사의 계곡에
난 저들이 무엇에 자극을 받는지 알죠.
쳐드립니다. 기타 쳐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도 알죠. 난 저들이 무엇에 자극을 받는지 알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도 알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기타 다 쳤다. <laughs> 그 방국이님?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오케이. 먹어. 혼자 먹어라. 그렇지.
크나큰 고통을 위해
Q 쓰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후에 Q 써도 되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빵리시 해줘서 한 마리 놓쳤다. 제기랄. 너무 빵리시 해줘서 한 마리 놓쳤어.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laughs>
아, 그래. 웃음은 이런 소리지.
아유, 죽었네.
퍼스트 블러드.
근데 이거는 안 되겠다. 미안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부가 너무 깊게 들어가 버렸어.
크나큰 고통을
저기 아파요. 아, 이거 내가 pentakill 모데카이저 딱 껴줬어야 되는데 센스가 없었네 내가. pentakill 모데 꼈으면 둘 다 pentakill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개꿀인데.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고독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지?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굴들이군.
들어가시오. 요릭님 아까 플래시 썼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안 보내지. 아까 거기서 플래시 쓴 거 다 아는데 제가 그쪽을 살려보낼 이유는 없죠.
내가 되지. 무덤 하나 늘겠군.
죽나? 제발 살아주세요. 야, 그냥 쭉 뺀 다음에 그부 역갱 보지. 저 그 와중에 딸려고 하네. 바보.
고독한 죽음이
뭔가 우리의 판단이 조금 아쉽다.
그렇다면 좋다.
여기에 와드 하나 받고, 오케이.
소환사여.
나도 집 한번 갔다가 팔목보호대 하나 뽑고 와야겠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크나큰 고통을 위해.
이제 팔목보호대 뽑고 음전자까지 나, 나오면은 딱이겠다. 치고, 치고, 치고.
삶이란 너무 고통됐어.
오케이.
이제 네 차례다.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또, 앨리스 또 갔네, 저쪽으로. top 일 대일 상황이구나, 이거. 일 대일 상황이면 라인 밀어야지, 그냥. 어차피 킬각도 안 나오는 거. 라인 밀어야겠다.
그래야 한다면
앨리스 아래쪽이라서 더 밀고 나서 계속 압박하면 돼요.
조각 낼 시간이
근데 이제 요릭 궁 배웠을 때가 가장 무서워. 저 궁이 존나게 사기야, 저거 요릭 궁이. 저거에 죽는 경우가 진짜 다반수거든요. 요릭 궁 때문에.
저주의 성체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조졌다. 아, 존나 아깝다. <laughs> 그 궁 한번. 아! 그분 실화냐. 야, 그걸 못 잡으면 어떡해. 와, 근데 진짜 아깝다. 그러니까 안개여왕 저게 제가 정확히 몰라서 그러는데 존나 단단하다. 철퇴 세대면 안개왕 잡을 줄 알았거든?
크나큰 고통을 위해.
그래서 안개왕을 먼저 잡고 나서 저거 요릭을 보자 해가지고 요릭을 먼저, 아니 그 안개왕 잡고 나서 요릭 잡으려 했는데, 하, 존나 존나 안 죽네 안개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부가 딸 수 있는 상황인데 못 땄어 저거.
그렇다면 좋다.
오리아나는 갱면역 그냥 아예 없고 저거.
완성.
음. Yes, 일 대일.
어떻게 될지 보자고.
아, 나 저, 저 궁 배웠을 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궁이 너무 좋아, 저거.
그래야 한다면
개무섭다. 아, 니케아님 어서오세요. 우리 블라디장인 니케아님. 오랜만이, 오랜만입니다.
얼마나 유쾌한 고통인가.
톡? <laughs> 아, 여기 핑하였네.
나누면 배가 되지.
지우러 가야지. <laughs>
영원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재밌다. 톡!
무덤을 파야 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
계속 쭉 압박해야겠어요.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Yes, 요릭장인입니다.
어떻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릭 잡아버렸다! 잡아버렸어요. 이 대 일입니다. <laughs> 이걸로 이 대 일.
처치했습니다. 더블
나 이거 그냥 안 타고 이거 밀어야겠다. 탈 필요가 없다, 저건. 요릭 잠깐 빼고, 요릭 노예 잠깐 빼고, 다시 역으로 하고, 다시 밀어주면 돼요.
고통을 주지 않으면 얻는 것도 없지.
<laughs> 텔 끊으셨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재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크나큰 고통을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다 죽었어? 어, 땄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 빼. 이거 빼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불용은 좀만 이따 먹자. 어, 여기 요릭. 좀 늦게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다.
고독한 죽음이
야, 그부야, 그부야. 죽었다, 저건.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요릭 웨이브 많이 박은 것 같은데. 막자고, 이거? 근데 막을 수 있나, 이걸? 야, 못 막을 것 같아. 어. 너무 빨라. 용가리 저거 날아가는 게. 모데 궁이 상대 노예로 만드는 건데 약간 점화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점화. 점화인데 피 차는 점화? 상대 피 가져온 만큼 제 피도 차, 차요. 그 다음에 그, 그 저주 걸은 그 점화건 안에 그 시간 안에 죽으면은 애가 이제 노예가 되는 거지. 저희 노예가 되는 거예요.
날 지탱하지.
Yes, 강화된 트런들국 설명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네, 싸울 때 궁 걸고 싸우는 게 좋죠. 아무래도. 그냥 싸우는 거보단. 뒤졌다, 이건. <laughs> 너무 무리했다. 어, 어, 다행이다. 잡아, 잡아, 그렇지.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야, 이거, 이거, 이거 막아, 이거 막아. 그부형? 그부형? 이거 막아주세요. 옳지, 옳지. 잘했어, 그부. 그부 친구 잘했어.
소환사여.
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렇지. 아, 모데카이저가, 그러니까 생, 생긴 거는 진짜로, 진짜로 거의 아이언맨급으로, 아이언맨처럼 생겼잖아. 존나 단단할 것 같고. 근데 얘도 애- 딜러란 말이야. 그래서 생긴 거에 비해 단단하지가 않아. 전혀. 일 퍼센트도 단단하지 않아. 그나마 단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패시브 때문인데, 그래도 단단하지 않아. 어. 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수- 순수 딜러 챔프입니다. 탱 하나도 없습니다. 야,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 센스가 없어, 그부.
이거, 이거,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잡았다, 저거. 요릭 잡고, 잡아. 그렇지. 이건 저긴 세 명이라 못 구해준다, 내가. 어. 여기 세 명이라서 저기도.
제압되었습니다.
야, 전령 몸대라. 끝까지 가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이제. 어. 빼고 미드 가자. 아, 야, 형님, 탱모데 할 바에 진짜 뽀삐 마오, 뽀삐 노틸러스 이런 거 하라고 하고 싶어요. 전 진짜로, 진지하게. 굳이 이 딜러 챔프로 탱을 갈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탱을 가더라도 약간 방어적인 탱, 그냥 간단한 탱을 가야지 아예 극탱 두르는 건 진짜 비추천이야. 네, 누구, 누구나 차요. 누구한테나 다 차요. 어, 건 상대 제외할 거 없어. 어, 집 가야겠다. 너 아프다. 집 갔다가 운전자 하나 사오고 핑와 사오면 되겠다. 오케이, 갑시다. 모데카이저. 아, 근데 캐틀이 계속 잘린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앨리스한테 잘려주면 안 되는데.
그렇다면 좋다.
그냥, 그냥 캐틀한테 붙어줘야 될 텐데. 난 top 가고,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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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있으니까 난 top 가고. 캐틀한테 붙어줘야 되는데. 객관적으로요? 그러니까 장단점 다 떠나서 조, 좋냐 안 좋냐라면은 전 그냥 딱 기본 보통이라 생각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요릭 가셨다. 장단점 다 떠나서라면은 저는 딱 보통이라 생각해요. 어. 조건부, 조건부로 좋은 챔프야. 이건 당연히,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어. 진짜 그게 당연한 거야. 주류가 아닌 이유도 그 중에 하나지. 비주류가, 괜히 비주류가 아닙니다. 욕먹자, 욕먹자. 정비하고 바로 용 뛰면 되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만 잘리지. 계속 잘리네. 나이스. 오케이. 아, 캐틀이 앨리스한테 계속 잘리니까 잘리면 안 되는데.
처치.
오케이. 용 가자, 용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먹어, 다 먹어. 그렇지. 다 우리 거야. 가자, 가자. 어, 랜턴 하나 있었네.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이거 바론 가도 되는데, 이 용가리로. 아이고. 딜러, 딜러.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어. 어, 이거 뭐 용가리 우리인가? 용우리 같은데, 이거? <laughs> 아, 까비. 용우리도 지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요릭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이거 갈게. <laughs> 아, 나 앨리스 빼고는 진짜 다 앨리스 카사딘만 조심하면 되겠다. 아, 근데 앨리스 잘 크면 좀 골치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잘렸어. 잘리면 바로 나가잖아, 이거. 바로, 바로 바론 가겠다, 이거. 캐틀, 캐틀 집중 좀 해주지. 너무 잘려. 아까부터 이 사, 사데스가 앨리스한테 잘린 걸걸요? 이거 조개 즈롯 차원문 갈까 아니면은 그냥 냅둘까 생각 중이에요. 둘 중에 하나. 즈롯, 즈롯이나, 어, 즈롯. 거의 즈롯으로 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여.
한타를 하자, 그냥. 한타 하면 이기겠는데. 먹어, 먹어. 그렇지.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예, 전에는 가인 갔는데, 이번에 가인이 너프되고 나서 바, 마, 마법 저항력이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마, 마저 사라져가지고 가인 안 가요. 음. 원래 가인 갔었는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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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자, 물자.
그래.
싸! 쌈 싸먹어, 쌈 싸먹어. 어? 루시안까지? 루시안까지? 잡고? 오케이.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바론 가면 된다. 그렇지. 쌈, 쌈 잘 싸먹었다, 이거, 리얼. 역시, 에프람 같은 서포터랑 해야 게임이, 에프람이 너무 설계를 잘해, 이런 거. 프람갓. 이래서 괜히 프람갓, 프람갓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빠져들겠어, 에프람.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지가, 집 가가, 집 가가지고 리안들이 하위템 뽑을게요.
큰 고통을 위해.
네, 방금 진짜 에프람이 설계 너무 잘했어요. 여기서 딱, 이거, 딱, 어그로 끌어주고. 서렌 나왔네요, 지지. 여러분들 이 판도 비주류 대전 또 재밌게 보셨다면은 업과 즐겨찾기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업치자 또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꾸중님, 펩시님, 니케아님, 어, 연구소 형님, 어서오시, 어서오세요. 영, 어, 잠깐 들렸다 가셨구나. 정우영님 사랑, 육자점님, 김부장개그님, 티왁지님, 폭포수님, 갈비님 감사합니다. 우리 삼십팔 일님, 제이에스에이치님, 잠은, 잠은 점심에님, 호진이처럼님, 꾸중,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제트이알님, 에이치와이피이알님, 사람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업지자 감사합니다. 기계보다 팔백오십 원. 그건 뭡니까, 형님? 아, 방출의 마법 뽕, 아. 아니, 그니까, 이게, 이, 그니까 왜 이렇게 가냐면은, 왜 이렇게 가냐면은, 그, 리안들이 돈이 천오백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딱 안 나와. 그러면은 방출의 마법봉을 먼저 간 다음에, 그, 그 다음에 리안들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음. 여튼 지지요.